아, 이 같이 가요.
음, 뭐, 오실 거면은 오셔도 상관없는데 전처럼 막 그런 식으로 욕 쓰고 그러시면은 제가 만약에
알았어요. 욕 안 할게요. 제가 매너 할게요. 포메,
땜무님은 참아주셨지만은 저는 참는 성격이 아니라 가지고요.
알겠어요. 우리 포메님 너무 고마워요. 저 친구 해주시고 저 초대해주세요.
아, 예.
같이 가요.
어, 뭐, 오실 거면 오세요. 굳이 초대를 해드리진 않을게요.
아, 그럼 포메님 어떻게 따라가요?
저기 그 검색하는 거기에 노래라고 검색하시면은 방 나올 거예요.
네. 어, 같이 가요. 저, 저 좀 초대해줘요. 들어가서.
제가 봤을 때는 이어모르기니 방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, 나 안 그럴게요. 장난으로 한 거잖아요.
그거는 그렇긴 한데.
초대해줘요. 알았죠? 기다릴게요.
예.
왜 내가 이렇게 돼버렸지? 이건 약빨방인데 점점 로맨스해지잖아. 이런 로맨스한 럭키. 뭐야, 구십 킬로그램 앙증걸 노래하는 코트를 찾습니다. 뭐야? 아, 마치 오늘 그녀를 알게 된 건 럭키였다. 럭키. 아, 왜요?
마을님!
앙증걸님.
아, 마을님 오랜만이에요.
아, 앙증걸님, 나 진짜 앙증걸님, 나 진짜 지금 되게 중요한 순간인데 왜 초대해요?
아, 근데 제가 우리 나은이 사랑하는 모습 보니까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아, 짜증난다 진짜. 아, 왜 초대하지?
아니,
아, 그럼 됐어. 아, 짜증나 진짜. 나 진짜 내 기분 어떻게 할 거예요?
코트공주님,
아니, 내 기분 어떻게 할 거냐고요.
코트공주님.
다른 분들 다 내리세요 빨리.
네, 알겠습니다. 헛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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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.
아, 앙증걸님, 앙증걸님.
네, 네.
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제, 제 기분 잡쳤, 제, 제 기분 잡쳤으니까, 제 기분 잡쳤으니까, 제 기분 잡쳤으니까 웃어보세요.
진짜 죄송해요. 그 대신 제가 코트님 즐겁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네, 네.
어, 전에보다 안 웃기다.
됐나요? 아, 그럼 더 열심히 하면, 아, 근데 저 지금 얼굴에 핏줄이 터질 것 같아요.
아, 뭐야, 존나 재미없어. 이제 재미없는 태물 됐어, 앙증걸.
아니, 코트님, 코트님,
아, 앙증걸 왜 태물 됐지? 존나 재미없다.
코트님. 아, 근데 제 친구, 아니,
아 뭐야, 재미 존나 없어. 앙증걸 존나 개태물 됐어.
코트님.
최단기 태물이야.
아, 할 말이 많아요. 할 말이 많아요. 잠깐.
우와, 한번 해주세요.
야, 지금 나 코트한테 <laughs>
다시 한번 오디션, 다시 한번 오디션 볼게요. 앙증걸님 시작.
니엠이 창녀, 니엠이 똥벌레, 니엠이 개보지, 니엠이 똥보지, 니엠이 허당보지, 니엠 벌렁벌렁 벌렁대는 벌렁보지.
아 병신 새끼, 괜히 민망하니까 창 민망하니까 창년님 어디 욕 욕짓거리 하죠. 괜히 민망하니까 욕짓거리 하죠. 병신. 퇴물이란 말이 듣기 싫나봐. 되게 유쾌해 보이고 싶은데 내가 퇴물이라 그러고 막 재미없다 그러고 노잼이라 그러니까 존나 민망한가 봐. <laughs> 병신.